연인에게서 맡을 수 있는 살냄새?
Raise your glass, you've made it another year. Happy birthday. Have a laugh, crack a smile, even shed a tear.
이것도 되게 잘 쓸 것 같아요. 겨울에.
Because it's your birthday.
안녕하세요 여러분, 조이입니다.
Pop the cork, pour the flute, make a wish, and don't forget to count the candles.
안녕. 오늘의 주제는 친구들에게 받은 생일선물 언박싱 하울입니다.
Now we celebrate with cheer.
빠르게 하나씩 오픈을 해보도록 할게요.
Raise your glass to another year.
제일 처음으로는 여기, 여기 있는 이 잠옷을 소개를 해볼게요. 요거는 어, 제가 좋아하는 울랄라 잠옷이고요. 이거는 제 친구 소희가 선물을 해줬습니다. 이게 폴리기모 소재라고 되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만졌는데 진짜 보드러워요. 엄청 얇고 단단한 플리스 소재의 느낌이고요. 안쪽 면은 그냥 부드러운 일반 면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수면 잠옷은 아니지만 겨울에 되게 따뜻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바지에는 항상 그렇듯이 주머니도 있습니다. 제가 전에도 울랄라 잠옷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울랄라 잠옷은 상세 페이지 컷보다 훨씬 어두워요. 그래서 이것도 아, 어둡겠다, 머스타드 컬러지만 황토색에 가깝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 역시나 황토색입니다. 이거는 황토색이고요. 소희야 잘 입을게. 고마워. 요거는 제 친구 소정이가 준 선물인데 이거는 사실 예상을 못했어요. 못 만난 지 몇 년이 된 친구고 그 더블유 컨셉 선물하기? 그런 게 있더라고요. 카카오톡 선물하기처럼 더블유 컨셉에는 그런, 그런 기능이 있나 봐요. 그래서 그 친구가 골라준 건데 요거는 파스텔 플라워 에코백 코듀로이 핑크입니다. 너무 귀여워요. 제가 이거 빨리 뜯어볼게요. 오, 이거 엄청 엄청 얇은 코듀로이예요. 뭐 겨울에 많이 입는 도톰한 코듀로이는 아닌데 끈이 하나고 소재가 얇으니까 이렇게 축 처지는 그런 쉐입의 에코백이네요. 이게 안에도 뭔가 덧대진 게 없고 안쪽에 내 쪽 주머니도 없어요. 그래서 물건을 넣으면 물건 넣은 대로 이렇게 축축 잘 처지는 그런 느낌의 에코백입니다. 요거는 이렇게 메고 다니면 어깨 끈이 상당히 생각보다 좀 기네요. 그래서 제 갈비뼈 중간 정도에 또 가방이 와서 이렇게 물건 꺼내기 되게 쉽겠어요. 이거 시장 갈 때, 장 보러 갈 때도 엄청 편할 것 같아요. 이런데 약간 사과나 딸기나 바나나 같은 거 넣고 여기 끝에만 이렇게 살짝 바게트 이렇게 딱 나오면 약간 파리지앵 느낌 아닌가? <laughs> 그런, 그런 느낌의 에코백이었습니다. 소정아 고마워. 잘 쓸게. 예! 그 다음 제품은 여기 있는 헤라 틴트 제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하트를 눌러놨었는데 그거를 보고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색깔은 제가 원하던 색깔로 바꿔가지고 카카오톡 선물로 배송을 받은 선물입니다. 요거는 헤라 센슈얼 피팅 글로우 틴트 백삼 번 히든 모브라는 컬러입니다. 오! 아! 대박! 여기 각인이 돼 있어요. 제 생일 일일이육이라는 각인이 되어 있네요. 근데 이게 패키지가 진짜 예쁘네요. 엄청 고급진 느낌이어서 이거는 뭐 여자친구 선물하기나 아니면 뭐 여자 뭐 친구한테 선물할 때 되게 고급진 느낌이 나서 좋은 것 같아요. 카카오톡은 이 각인되는 서비스가 있으니까 그런 게 또 좋은 것 같습니다. 고객님 감사합니다. 요것도 제가 <laughs> 카카오 선물하기 거기 페이지에 하트를 눌러놨었던 거를 친구들이 보고 보내줬더라고요. 전혀 관계없는 두 사람이 <laughs> 같은 걸 선물해줘서 저는 근데 오히려 굉장히 좋았습니다. 처음에 받았을 때 요런 패키지들이 있었어요. 이걸 이것부터 뜯어볼게요. 짜잔! 이렇게 구기면, 구기면서 찢어지는 그런 철 같은 거 아시죠? 그런 패키지고 플라스틱이 아니에요. 이 자정의 향은 어, 여, 연인에게서 맡을 수 있는 살냄새? 였던 것 같아요. 되게 관능적이고 좀 섹시한 향이라고 설명이 써 있었어요. 음, 엄청 우디해요. 엄청 우디하고 어, 관능적인 향이라는 표현이 어울리는 것 같아요. 엄청 우디한데 중간중간 되게 포근한 코튼 플로럴 향? 이 냄새 되게 중성적인 것 같아요. 남자, 여자 구분 없이 성별 상관없이 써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보습력은 굉장히 좋습니다. 손 씻고 아무것도 안 바른 상태였는데 엄청 촉촉해요. 그리고 발림성도 굉장히 좋고 매끈매끈하게 잘 펴발리고 흡수도 빠른 그런 핸드크림이네요. 얘도 똑같은 케이스니까 뚜껑 뒤로 따주고. 식스에이엠은 런던에 있는 그 윔블던 숲에 이슬이 싹 가라앉은 안개가 자욱한 숲에서 나는 청량하면서도 물기 가득한 숲의 우디한 청량감. 아, 엄청 우디하네요. 이거, 어, 이거 그 냄새예요. 그 쑥떡! 쑥, 쑥 찰떡? 뭔지 아세요? 이렇게 엄청 짠짠하게 늘어나는 쑥 찰떡 콩콩을 찍기 전 냄새. 옛날에 오래, 서랍에 오래 놓고 쓴 연필 끝에서 나는 흑연 냄새 있죠? 그 정도의 spicy한 우디 향이 바를 때 싹 올라왔는데 많이 펴바르고 이렇게 갖다 대고 맡으니까 그 제가 좋아하는 쑥떡의 fresh한 향이 같이 느껴져요. 그래서 그 spicy한 우디 향이랑 그 쑥떡의 달큰하고 고소한 향이 만나서 굉장히 처음 맡아보는 향의 핸드크림이에요. 핸드크림 선물 왔을 때 이 브랜드 왕추천입니다. 승훈아 고마워. 경빈이 형님 고맙습니다. 잘 쓸게. 요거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박스에 나와있죠? 코닥 필름카메라. 코닥에서 필름카메라를 이렇게 포장을 해서 선물을 해왔더라고요. <laughs> 이거 받고 되게 의외였어요. 너 어떻게 이런 걸 살 생각을 했어? 이러니까 역시 그 친구는 좀 확실히 좀 로맨틱한 그런 감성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요게 아, 이게 어, 어떤 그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안에 보면 필름도 하나 있, 있, 있네요. 엔 삼십오 코닥 필름카메라. 그래서 요 코닥 골드라는 어, 필름도 하나 들어있어요. 요거는 색깔이 많은데 자기가 민트 컬러로 골라왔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필름 카메라인데 요거는 다회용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 필름을 다 찍으면 이걸 빼서 사진관에 맡기고 요거랑 똑같은 걸 사서 계속 이렇게 갈아 끼우면서 다회용으로 쓸 수 있는 필름 카메라라고 하더라고요. 이건 아직 제가 뜯어본 거여서 어떻게 나오는지 그 느낌은 잘 모르거든요, 저도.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혹시 제가 찍는다면 어, 브이로그나 이런 데에서 결과물 같은 거 한번 공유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 홍빈아 고마워. 잘 쓸게. 진짜 의외였어. 요것도 제가 박스는 이미 뜯었고요. 요 안에 있는 내용물만 꺼내온 건데 나이트 프루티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컵입니다. 요 선물은 어, 스마일 문컵, 컬러명은 펄입니다. <laughs> 와, 이거 진짜 예뻐요. 머그컵입니다. 도자기, 도자기로 된 음, 요 머그컵이고요. 이거는 나이트 프루티라는 이런 도자기를 직접 제작하는 그런 브랜드에서 나온 컵이고요. 손잡이 모양이 달로 돼 있고 여기에 스마일 하는 그 이모티콘이 그려진 요 시리즈의 컵이 색깔별로 굉장히 많아요. 근데 저는 그 중에서 좀 반짝반짝 거리는 유광의 펄 컬러를 선택을 해서 선물을 받았습니다. 제가 친구한테 선물을 받음으로써 나이트프루티 제품은 처음으로 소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딱 잡아보니까 그립감이 너무 좋아요. 이게 손잡이가 폭이 좁아서 막 손가락 두 개 들어가고 이러면 여기 뼈가 눌려서 아프잖아요. 근데 요거는 제 손가락 네 개가 쏙 들어가서 이렇게 딱 잡히니까 엄청 안정감 있고 이러고도 여기 공간이 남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립감이 엄청 좋네요. 이게 하늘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었는데 고민하다 저는 이 펄 컬러 선택했는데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이거는 실물로 봐야 돼요, 여러분. 잘 쓰겠습니다. 은희야 고마워. 나 이거 진짜 마음에 들어. 네, 이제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일곱 명의 친구가 준. 생각해보니까 친구가 좀 많네? 친구가 없다고 생각했는데 일곱 명의 친구가 있어요. 인생 나름 잘 살았구나. 제 앞에 있는 우리 귀여운 동생이 준 선물이 있는데 동생이 준 선물 먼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박스는 깎고 이 안에 제품만 꺼내온 상태입니다. 브랜드는 이유입니다. 요번에 제가 처음 발견한 브랜드인데 이 브랜드도 제가 꼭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은 브랜드였어요. 굉장히 괜찮은 예쁘고 특이한 디자인들이 많더라고요. 그중에서 저는 이제 이 브랜드에서 동생 덕분에 이 제품을 처음으로 갖게 되었네요. 지금 제가 앉아있긴 한데 엄청 긴 이런 머플러입니다. 목도리는 사실 중요한 게 특히 이런 니트 목도리는 소재잖아요. 왜냐면 여기 목에 맨살에 닿는 거고 여기 턱이나 얼굴 쪽에도 닿을 수 있으니까 꺼끌꺼끌하면 진짜 손이 안 가거든요. 근데 이거는 니트인데 되게 부드러워요. 소재 자체가 부드럽고 조금은 텐션감이 있는 소재라서 어, 추위에 바람으로부터 방어를 잘 해줄 것 같은 그런 니트입니다. <laughs> 아, 예쁘다. 그리고 저는 이 끝에 달린 요 술 디자인 너무 좋아요. 이게 그 목도리 특유의 겨울 느낌을 잘 보여주잖아요. 요 술 디자인들이. 이거 약간 그거 생각나지 않으세요? 나홀로집의 비둘기 아줌마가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약간 집시 스타일? 제가 약간 이런 보헤미안이나 집시나 그런, 그런 빈티지 무드 되게 좋아하니까 이것도 되게 잘 쓸 것 같아요. 겨울에. 고맙습니다, 동생아. 성훈아 고마워. 잘 쓸게. 짜잔, 젠틀 몬스터. 젠틀 몬스터. 젠틀 몬스터에 가서 제품을 구해왔습니다. 어떤 걸 샀을지 너무 궁금하시죠? 잘 못 여네. 짜잔! 이렇게 열면은 면 파우치가 나옵니다. 짜잔! 이 젠틀몬스터의 안경 케이스가 나옵니다. 짠! 포장을 엄청 꼼꼼하게 해주셨죠. 다 빼고 띠링 빼면 짠! 안경입니다. 예쁘죠? 이거는 제가 한번 써보면 짜잔! 요런 비주얼입니다. 전 좀 약간 이렇게 엄청 알이 크고, 어, 좀 nerdy해 보이는? 좀 바보 같아 보이는? 약간 똥멍청이 같은 그런 <laughs> 비주얼을 좀 뽐낼 수 있는 <laughs> 그런 안경이 갖고 싶었어요. 그래서 요게 딱 그 느낌에 잘 맞더라고요. 요렇게 큰 안경 알을 갖고 있는 제품들이 모델이 여러 개가 있었는데 하나하나 써보다가 직원분이 추천을 해주셨어요. 요걸 써봤는데 요게 제일 제 마음에 들더라고요. 지금 갖고 있는 부스터가 좀 클리어한 테라서 좀 힙한 느낌이 있어요. 근데 제가 평소에 화장을 안 하거든요. 눈썹만 그리고 나갔는데 안경을 그 클리어 부스터 테를 딱 쓰니까 좀 약간 매, 좀 언밸런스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약간 쌩얼을 좀 커버를 해주면서 어느 정도 좀 그 찐따 미를 좀 뽐낼 수 있는 <laughs> 그런 안경이 갖고 싶었는데 이 안경이 딱 그런 느낌이어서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저는 이걸 썼을 때 어, 뭐 속눈썹이 엄청 길어서 걸리고 막 그러지도 않고 그냥 무난해요. 이렇게 끄덕여도 뭐 안경 내려가는 게 올리는 거야. 안경인들에게는 습관과도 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거 사실 별 문제가 안 되는 것 같고 제가 요걸 받았습니다. 네. 찐따 같은 모습으로 잘 다닐 수 있게 되었어요. 굉장히 만족합니다. 네, 이렇게 제 십일월 이십육일 올해의 생일 선물들을 언박싱 이렇게 해봤습니다.
Raise a glass, you've made it another year. Happy birthday.
생일이 되면 저 스스로도 의미를 많이 두지만 이런 주변 사람들의 챙김과 보살핌 이런 것들을 또 사-, 사랑 이런 걸 느끼면서 더 의미가 깊어지는 것 같아요.
Have a laugh, crack a smile, even shed a tear. Because it's your birthday. Pop the cork, pour the flute, make a wish, and don't forget to count the candles.
그래서, 어, 참 감사하고 소중한 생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Now we celebrate with cheer.
올해의 생일도. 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Raise your glass to another year.
Be joyful, 항상 즐겁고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세요.
Raise your glass, it's time to have some fun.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하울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Happy birthday, yellow cake for another trip around the sun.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Because it's your birthday, coffee or